네, 기존의 전기 설치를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혹시 비가 오고 태풍 불어서 비닐이 찢어지면 전기 누전이 될까봐 전기함 공사를 오늘부터 이 부장님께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전기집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전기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게 전기집을 만들고 있는 작업입니다. 이 전기함을 10,000원 정도에 구입해서 요 함을 여기다가 이제 위에 구멍 뚫고 아래 구멍 뚫고 전기함을 설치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태풍이 오고 바람 불어도 혹시 비닐이 찢어져도 안전할 수 있게 만들려고 합니다. 방수함에 구멍을 뚫고 있어요. 전기선을 넣기 위한 작업입니다.
다 뚫어? 이렇게 오면 가운데.
이제 전기 조립한 걸 방수함에 넣어서 붙여주는 작업입니다. 네, 지금 이 부장님이 전기 누전공사 함을 만들었는데요. 안에 한번 보실까요? 비가 와도 안전하게 이렇게 함을 사서 설치를 했습니다. 위에 구멍 뚫고 아래 구멍 뚫고.